겨울이 다가오면서 연탄을 떼야 하는 저소득층은 걱정이 클 텐데요. 인천경제청과 입주기업들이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팔 년째 훈훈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본격적인 겨울을 앞두고 인천경제청 직원과 입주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마다 면장갑과 마스크, 비닐옷으로 무장했습니다. 나무지게에 연탄을 싣고 가파른 언덕을 오르고 좁은 골목 구석구석을 누빕니다. 각 가정에는 사랑과 온정이 담긴 연탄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연탄을 나르는 일이 쉽지 않아 얼굴에는 땀이 흐르지만 힘들기보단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아 요새 시대에는 보일러 떼는데 보통은 이제 그러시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좀 힘을 써보고 싶어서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하면서 이제 땀은 나는데 이게 땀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그 땀 때문에 오히려 행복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르신들은 따뜻한 미소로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봉사자들 덕분에 어르신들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하루 짧은 시간 이렇게 봉사를 하면 여기 계신 이제 어르신들이 이렇게 또 따뜻한 겨울을 이렇게 연탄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나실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저희들한테 또 직원들도 저도 이렇게 전해져 왔기 때문에 뭐 항상 이렇게 매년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인천경제청과 입주기업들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저소득 가정과 홀몸 어르신 가정에 전달한 연탄은 모두 이십육만여 장. 올해도 모금을 통해 총 이백 가구에 사만 장의 연탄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원도심 간의 상생 발전을 위한 그 지역 공헌 사업의 일환으로서 저희가 이천십삼 년부터 팔 년째 우리 연탄 나눔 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아, 특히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데 저희가 이러한, 어, 연탄 나눔 활동을 통해서 우리 어려운 이웃들께서 조금이나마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보탬이 됐으면, 어, 하는 기대를 갖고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사랑의 온기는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